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지금은 삼백용사 부흥단 대표 총재이신 정주갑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청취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기분 좋은 주말 아침입니다. 정말 이런 날씨만 계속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약간 쌀쌀하고 추위를 느낄 만한 날씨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이런 날씨를 너무 좋아합니다. 더위보다는 추위를 좋아하죠. 자, 이 기분 좋은 아침 하나님 말씀, 복음을 듣고 복음으로 무장해서 하루를 보내고 또 주일을 맞이하는 거 아주 큰 은혜 중에 은혜죠. 자, 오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으로 어, 어떻게 하면은, 어떤 기도를 하면 응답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제목으로 오늘 같이 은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많은 기도를 해놓고 있고, 전 세계 횃불 기도라는 기도 제목으로 횃불을 들고 각 지부를 세워 나가고 있습니다만, 어, 저번 주에는 필리핀에 저희들이 음, 하나님 인도하심을 받아서 여덟 개 지부와 연합예배 두 군데를 마치고 은혜롭게 잘 또 평화롭게 안전하게 잘 귀국을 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응답을 받는 그런 기도 덕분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매 순간이 은혜였고 진짜 주님이 하셨다는 말이 고백이 나오는 그런 필리핀 이분의 지부 발대식이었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지는 특권 중에 특권이죠. 자녀가 아니면은 아버지에게 요구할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니까 우리가 요구를 할 수 있지만 옆집 아저씨한테 요구를 하면 그 아저씨 뭐라겠습니까? 얘가 정신이 있나 할 것 아니겠습니까? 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은혜와 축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자체가 은혜죠. 저는 매일 하나님 앞에 긴 시간 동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머무르는 그 시간이 제게는 가장 행복한 시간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죠? 믿지 않는 여러분들 정말 이 방송 들으시고 조용히, 옛날에 저도 하나님을 믿지 않을 때는 묵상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우리가 아버지와 대화하듯이 그냥 하나님과 대화하는 그것이 기도니까 믿지 않은 분들도 집에서 조용히 하나님 아버지 한번 불러보시고, 그러고 본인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 토설하면 사람한테 하는 것보다 월등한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본문 이 절에서 야고보 사도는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너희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기만 하면 받을 수 있는데 구하지 않기 때문에 손해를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공적인 기도는 기도하다가 은혜를 받는 기도입니다. 기도하다가 은혜를 받고 성령의 충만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혜를 받고 성령 충만을 받으면 다른 복들은 저절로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물질은 덤이라 그러죠. 이것은 우리가 구한 것만 응답받는 것보다 훨씬 유익합니다. 응답받는 기도를 하려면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부터 올바르게 세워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본문 사 절은 이르기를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고 하였습니다. 세상과 벗되었다는 것은 타락했다는 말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곧잘 시기하고 또 정욕의 노예가 돼서 욕심을 따라 살고 끊임없이 다투고 분쟁하고 이간질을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이렇게 산다면 세상 사람과 다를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이런 모습으로 어떻게 하나님의 축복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응답받는 기도를 하려면 회개부터 해야 되겠죠. 다니엘은 자기 민족이 하나님께 범, 범한 죄부터 회개를 했습니다. 통렬한 회개만이 하나님과의 깨진 관계를 온전히 회복을 시켜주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방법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입니다. 좋으신 하나님은 아무리 죄 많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의 회개를 받아주시고 기다려주시고 용서를 해주십니다. 돌이키기만 하면 말입니다. 또 응답받는 기도를 하려면 믿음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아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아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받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말씀하시죠. 믿음의 기도로 해결하지 못하는 것은 없습니다. 믿음의 기도로 해결하지 못하는 것은 없습니다. 믿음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알고 있습니다. 전지전능하시고 절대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이 열면은 닫을 자가 없고 닫으시면은 열 자가 없다고 이사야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살리시면 죽일 자가 없고 죽이시면 또 살릴 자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은 여러 가지 모습으로 나타나죠. 첫째, 믿음은 순종으로 나타납니다. 순종할 때 기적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을 찾아 나병 환자들 보십시오. 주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습니다. 그들이 집으로 돌아간 중에 나병이 다 나았습니다. 믿음으로 구하면 능히 못할 일이 없습니다. 믿음의 첫 번째 증거는 순종으로 나타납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자기 부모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그 실로암, 그 실로암 뜻은 보냄을 받았다는 그런 뜻이죠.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봤더라. 이렇게 말씀으로 착하게 맹기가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분은 그렇죠. 부모 죄 때문에 저 애가 저렇게 됐다. 그래서 뭐, 뭘 어떻게 해야 된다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 주님 주신 말씀이니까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던 사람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것처럼 주님의 말씀이 언뜻 이해되지가 않아도 무조건 순종하십시오.
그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나고 기도의 응답을 받습니다. 또 아람 장군 나아만이 있죠. <clears throat> 나병을 고치기 위해서 엘리사를 찾아갔습니다. 엘리사가 그에게 뭐랍니까? 요단 강가에서 일곱 번 씻으라고 했습니다. 나아만은 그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군대 장관입니다. 그러나 종의 설득으로 요단강에서 일곱 번을 씻고 나서 깨끗이 병고침을 받았습니다. 이렇듯 내가 낸데 하는 거 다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면은 하나님이 책임을 져 주십니다. 아멘. 아브라함은 애굽으로 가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해에 백 배의 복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은 거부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축복을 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순종은 축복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믿음은 끈기로 나타납니다. 끈기 있게 기도할 때 믿음은 증명이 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이 절에서 팔 절로 보겠습니다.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이르시되 불의한 그 재판장의 말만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재판장이 저렇게 하는데도 하나님께서는 그 밤낮 부르짖는 정말로 택하신 백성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아멘. 불의한 재판장도 그를, 그를 번거롭게 하는 과부의 소원을 들어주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두말할 나위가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저희들도 삼백육십 횃불 기도도 지금 매주 각 지부에서 부르짖고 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하늘 문을 열어주실 줄로 저희들은 믿고 계속 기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성경 인물 가운데 한나도 하나님께 아들을 달라고 끈질기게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가 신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우리가 잘 아는 구절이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태산 같은 문제가 놓여 있음에도 감사하며 기도하는 자는 아주 큰 믿음을 지닌 자입니다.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과 절대주권, 그리고 또 변함없는 사랑을 믿고 언제든지 감사의 기도를 드리십시오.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어떤 상황이 돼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다 보면은 사탄은 땅을 치며 통곡하며 물러간다고 했습니다. 자, 예수님의 때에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는 것은 아주 큰 믿음입니다. 모두가 여호와, 여호와 이레, 하나님은 모든 것을 예비해 놓으시고 저희들을 창조를 하셨습니다. 자, 셋째, 믿음은 서원으로 나타납니다. 성경에 기록된 야곱과 한나의 서원을 함께 봅시다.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며 내가 평안히 아버지 곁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 나오고 있죠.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여호와께 드리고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사무엘상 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서원은 반드시 이루어 주실 뿐 아니라 하나님을 영광 위해 크게 축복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 간구하기만 할 뿐 하나님께 바치려는 생각은 잘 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간구하는 자는 많으나 서원하는 자는 적습니다.
선한 자들도 자신의 선한 것을 지키지 않을 때도 많죠. 겉으로는 하나님을 위한 선이지만 실제로는 자신을 위한 선을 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야곱과 한나처럼 진정으로 하나님을 위한 서원 기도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서원 기도를 하면 하나님은 더 큰 축복을 허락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넷째로 믿음은 하나님을 위해 살기를 바라는 소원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위한 꿈과 비전이 생기고 목표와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다윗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소원을 가지고 기도했을 때에 얼마나 많은 축복을 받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역대상 십칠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그 다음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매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역대상 십팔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명령하여 이스라엘 땅에 거류하는 이방 사람을 모으고 즉 석수를 시켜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돌을 따듬게 하고, 다윗이 또 문짝목과 그들 모셨을 그런 철을 많이 준비를 하고 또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은 놋을 준비하고 또 백향목을 무수히 준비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이 백향목을 다윗에게로 많이 수운하여 왔습니다. 아멘. 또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금 십만 달란트와 은 백만 달란트와 놋과 철을 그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이 준비하였고 또 재목과 돌을 준비하였으니 너는 더할 것이며. 역대상 이십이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자, 다윗이 성전의 복도와 그 집의 그 곳간과 다락의 골방과 속죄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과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모든 일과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는 데 쓰여 쓰는 모든 그릇의 양식을 설명하고 역대상 이십팔 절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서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역대상 이십팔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자, 제 소원은 주님이 원하시는 일만 하다가 주님 앞에 가는 것입니다. 저는 주님을 만나고 나서 생각하기를 주님이 가장 기뻐하실 일은 지옥에 가는 영혼을 구원받게 하는 것이라 여겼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전도하다가 꿈이 꿔져서 전 세계를 복음화하는 것을 제 평생의 목표로 삼았습니다. 저는 다만 그 소원을 가졌을 뿐인데 하나님 저를 목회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지금까지 수많은 축복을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 중에 제일 큰 하나님의 복에, 복이 삼백육사 부흥단으로 전 세계 영적 토양을 갈아엎으라는 그 지상 명령을 이 허물많은 이 종에 주셨다는 것. 그렇게 이렇게 쓰임, 쓰, 쓰, 써주고 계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도 하나님의 사기를 바라면 하나님을 바라는 만큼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역사를 삶 가운데 체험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다섯 번째는 믿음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없이는 이런 마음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주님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고 그 바친 것이 주님의 뜻대로 쓰이기를 소망을 합니다. 목사만 주님의 종인 것이 아닙니다. 평신도, 선교사, 전도사 모두 주님의 종입니다. 그러므로 목사가 되는 것만이 주님의 종으로 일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주님을 위해 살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를 복음하는데 물질로, 그 다음 도기로 그런 작정을 했죠. 그 책임이 너무 막중했습니다. 목사의 직분을 올바르게 수행하지 못하는 목사님 많은 현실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도 중에 하나님은 제게 응답을 해주시고 저는 부족하지만 하나님 뜻에 순종해 목사가 되기로 결심을 했고 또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또 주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일에 묵묵히 순종하면서 쓰임받기를 제가 서원하고 결정을 하고 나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하게 사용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교회를 개척하자는 주의 제의를 받았을 때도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눈을 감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여러 가지 전 세계 영적 토양을 네가 목양을 하고 교회를 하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 세계 영적 토양을 갈아엎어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룰 것이 제 소원이고 단체의 소원이고 믿음이었습니다. 저는 다만 정말로 하기 싫어서 다른 분들을 목회자들을 돕는 역할만 하겠노라 대답했는데 이제는 네가 하라는 말씀 받고 양털 시험까지 다 거친 후에 정말로 하나님 말, 하나님 뜻이구나 생각을 하고 그때부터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앞만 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응답받아서 우리 단체가 지금까지 이렇게 축복받고 있으면 진짜 다시 한번 머리에 숙여서 감사할 뿐입니다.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기도하고 계십니까? 자신이 무엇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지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응답받는 기도를 하도록 힘쓰십시오. 응답받는 기도는 회개하는 기도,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 하나님 뜻에 합당한 기도를 드리는 게 정말로 즉각 응답받는 기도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나타내는 방법은 순종, 끈기, 서원, 하나님을 위한 삶의 소망, 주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소원, 이것을 올려드리는 것이 기도의 응답, 응답받는 기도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와 같이 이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사소한 문제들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축복을 허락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믿음의 크인으로 만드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시 응답이 안 되더라도 끈기 있게 기다리시고 하나님 때가 되면 또 기도의 양이 참해 그때 되면은 하나님이 꼭 응답해 주신다는 걸 믿고 아무 의심 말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로 계속 쌓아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철저하게 기도할, 기도할 적에 철저하게 회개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회개의 부어주셔서 깨끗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또 기도 제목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뜻에 합당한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 제목과 능력과 모든 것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주신 줄 믿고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삼백용사 부흥단 대표 총재이신 정주갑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청취하셨습니다. 삼백용사 부흥단 횃불기도회는 기도하는 겸손한 용사들을 찾고 있는 초교파적 단체입니다. 한국의 송파구를 중심으로 전국적인 지부를 두고 있으며 뉴욕 지부는 김용환 목사가 지부장으로 섬기고 있으며 전화번호는 구일사 삼구삼 일사오공, 구일사 삼구삼 일사오공 번입니다. 엘에이의 엘에이 본부, 엘에이 웨스트 지부 등 여섯 개의 지부가 있으며 앞으로 세워질 지부는 조지아, 노스캐롤라이나, 플로리다, 필리핀, 일본 등 열방의 문을 열게 되어 내년 이월에는 파키스탄 지부가 발대식을 갖게 됩니다. 삼백용사 부흥단 횃불 기도회 자세한 문의는 한국 공일공 오칠팔팔 사오육구, 공일공 오칠팔팔 사오육구 번이나 미국 육일칠 칠팔공 육오이일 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육십억 불 보상, 이백 명의 변호사와 전문가가 속한 뉴욕 최대 사고상해 나폴리 로펌의 정준호 변호사가 도와드립니다. 정준호 변호사가 여덟 시 삼십 분을